어, 여기 옆에 차, 있, 차 있는데 너무, 너무 보는 거 아닌가요 지금? 오이, 오이. 네, 오늘 티구안 자동주차 기능으로 얘가 얼마나 똑똑하게 주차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버튼을 누르시면 저기 지금 화면이 뜨거든요. 여기서 이제 티구안이 자리를 잡을 겁니다. 찾을 곳을 잡고 찾았죠? 지금 여기서 그러면 화면대로 앞으로 가지고 얼마나 똑똑하게 할 수 있을지. 음, 지금은 굉장히 잘 맞춰서 주차. 오, 성공. 이렇게 아까 옆에 있을 때는 되게 주차를 잘했는데 지금 이제 텅텅 비어있는 곳인데 여기는 뭐 한번 더 쉽게 하는지 보겠습니다. 어, 오히려 차들이 없으니까 이 주차할 데를 못 찾는 느낌? 지금 다 텅텅 비어있는데 어, 지금 텅텅 비어있는데 자리를 못 찾고 있어요 지금. 오히려 좀 다시 앞으로 해서 깜빡이를 좌측으로 바꿔주고 탐색을 해야 되니까 오케이. 티구안 운전하는 저기 기둥이 있거든요. 지금 기둥이 있는데 이 기둥 앞으로 가지고 이렇게 어, 어이, 이렇게 차인, 차인데 너무, 너무 붙는 거 아닌가요 지금? 어이, 어이. 아, 다시 앞으로 가서 지금 이렇게 주차하라고. <laughs> 어, 아니다, 아니다. 다시, 다시 지금 정신 차려서 보고. 이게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 게, 이게 차가 오히려 티구안이 옆에 차가 있거나 아니면 멀 때는 거리를 너무 띄우려는 경향이 있어서 지금 옆에 지금 많이 남았는데 왼쪽 부분 차 있는 부분으로 엄청 붙어버렸죠 지금. 이럴 경우에는 이 좀 다시 수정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고, 그래서 근데 이제 주차 자체는 잘 합니다. 이거 유용하게 쓰시려면 그래도 저는 가끔 쓰거든요. 그냥 좀 주차하기 귀찮을 때 그냥 너가 주차해봐라 이렇게 하고 이제 좀 쓰는 편인데, 어, 초보자분들이나 이렇게 좀 미숙하다 하시는 분들 써도 나쁘지 않을 건데 항상 주의를 하시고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도 티구안 또 숨은 기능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한번 써보려고 했던 기능, 자동주차 기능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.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